모델링 20번째입니다. 20번째 모델링은 뭔가 그 박스를 아니면 천을 뭔가 우리가 양손으로 수건 짜듯이 비튼 그런 모양이죠. 그 약간 꽈배기처럼 생긴 모양인데 생각보다 크게 어렵지 않고 이제 여기에서 사용하는 그런 작업 방식들을 여러분들이 그냥 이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영상을 보시는 게 아니라 만드는 방법을 하나하나 그 새로운 방법이라고 분리를 해서 그 가지고 가시면 여러 그 모델링 상황에서 응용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맨 처음에 일단 박스를 얇게 하나 그려줄게요. 얇게 그리는 이유는 천이 얇지만 어느 정도 두께가 있어요. 그래서 너무 얇게 표현하려고 면으로 표현을 하게 되면 나중에 모양이 좋지 않게 나오기 때문에 특히 렌더링 넘어갔을 때도 면으로 처리하는 거랑 그래도 어느 정도 두께감이 있는 거랑은 차이가 조금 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얇게 표현을 해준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얘를 이제 box twisting으로 이렇게 90도를 꺾어줄 거예요. 지금 이렇게 작업을 하는 이유는 얘를 연달아서 복사해서 붙일 거기 때문에 90도만 이렇게 틀어준 거예요. 우리가 수건 짜듯이 여러 번 돌리면 꽈배기가 여러 개 생기는 게 아니라서 우리가 이게 90도만 돌려서 그거를 계속해서 복사하는 형식으로 가게 될 텐데, 이 box twisting 할 때는 그 그룹인 객체도 상관없고 그냥 이렇게 그룹이 아닌 객체도 이렇게 잡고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Fredo scale에 box twisting이라는 걸 누르게 되면 이렇게 포인트들이 떠요. 쉽게 말하면 여기를 누르면 이렇게 돌아가게 되는 거고, 위에를 누르면 이렇게 평면으로 이렇게 돌아가게 되는 그런 축에 관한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여기 있는 이런 주황색깔 홀로그램이라 해야 되나, 미리 보기처럼 나오는 그런 세그먼트들은 뭐냐면, 우리가 스케치업에서 부드럽게 표현한다, 곡선 곡면을 표현한다고 했을 때는 선이 이렇게 여러 개 쪼개져 있어야 되죠. 결국에는 분할이 되어 있어야 돼요. 뭔가 쪼개야 되는데 여기 box twisting에서 주황 색깔은 그거를 의미해요. 내가 이거를 비틀었을 때 몇 등분으로 이렇게 쪼개가지고 분할을 해서 이렇게 부드러운 정도를 표시를 할래 라고 보시면 돼요. 나눠지는 게 이거 한 칸이 개수라고 보시면 되고, 많으면 많을수록 부드럽게 표현이 되겠죠. 그치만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선이 많다 그러면 용량이 커질 수밖에 없고요. 용량이 커지면 렉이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작은 값으로 테스트를 해보고 조금씩 올려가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그럼 이 값을 어떻게 바꾸냐? 탭키를 누르시면 돼요. 탭키를 누르면 이게 추가적인 옵션을 설정할 수 있는 창이 나오는데 다른 거 안 건드리셔도 돼요. 다른 거 말고 여기서 슬라이스를 얼마나 잘라서 이게 표현을 할 거냐, 이 정도를 여러분들이 여기에서만 표현하시면 돼요. 저는 한 적당히 15개 정도로 줄게요. 그리고 나서 위쪽을 클릭하고 이거 시작점은 여기서부터 90도, 뭐 또 혹은 뭐 여기서부터 이렇게 90도 이렇게 되는데 여러분들은 그냥 신경 쓰지 마시고 위에만 우리가 어차피 90도로만 돌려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냥 아무데나 클릭해서 90 엔터 해주시면 되는데 지금은 이렇게 저는 약간 어깨랑 무릎을 다시 막 같이 꼬은 것처럼 얘가 춤추고 있죠. 예, 그렇게 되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되시는 분들은 컨트롤 키를 눌러서 이렇게 바꿔주시면 돼요. 저는 이렇게 누르고 90도로 만들어 줄게요. 그리고 나서 얘를 하나의 단위로 만드시면 돼요. 그룹으로. 왜냐하면 계속 복사를 해야 되는데 복사할 때마다 붙어 있으면 곤란하죠. 그래서 그룹을 해주고 얘를 그대로 위로 쭉 올려서 배치를 해주면 됩니다. 얘를 그대로 돌리게 되면 맞지 않아요. 모양이 조금 웃기게 올라가기 때문에 얘를 우리 어떻게 뒤집어 줄 거냐면 큐릭 미러라는 아이콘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루비를 설치를 하시면 되는데 미러 툴이에요. 얘를 잡고 얘를 실행하고 방향키로만 이렇게 눌러주시면 돼요. 이렇게. 저는 지금 좌우 오른쪽 거 한 번, 위에 거 한 번 이렇게 눌렀거든요. 이게 어떤 기능이냐면 지금 처음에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었죠. 이거를 우리가 스케일로 마이너스 1 한 이런 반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마이너스 1 이런 식으로 그렇게 돌려주는 건데 저는 이거를 여기서 미러 툴을 써서 오른쪽 방향키 한 번, 위 방향키 한 번, 아니 위 아니고 네, 이렇게 바꿔줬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맞게 이렇게 돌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하고 얘를 그대로 잡아서 이렇게 올려주시면 이제 무한 그런 모델링이 되는 거죠. 여기서 이제 완성이 됐다 싶을 수도 있지만 우리는 이 전체적인 모델을 만들기 위해서 중간중간 쪼개서 모델링을 했었죠. 그래서 이제 이거를 합치는 작업을 할 거예요. 합치는 거는 간단하죠. 그룹을 explode만 해주면 합쳐지게 돼요. 그래서 여기서 실선들을 이제 우리가 숨겨줄 겁니다. 숨겨주는 거는 JHS 파워바에 보시면 그 AMS Smooth라고 있어요. 얘를 눌러주시기만 하면 돼요. 근데 뭔가 바뀌는 느낌이 없죠. 그 이유는 우리가 이렇게 박스를 그리고 그거를 그대로 올린다고 하면 여기 안에 내부에 면이 그대로 남아있기 마련이죠. 예, 그대로 올리기 때문에 면이 그대로 남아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AMS를 써도 얘가 실선으로밖에 표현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Solid Inspector를 써서 face 그 내부에 있는 면을 지워주시면 돼요. Solid Inspector는 이렇게 지구본 모양처럼 생겼습니다. 이거를 굉장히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저처럼 그 단축키를 지정을 해서 사용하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하시고 이렇게 Solid Inspector 하면 이렇게 검사를 하고 픽스가 나오면 여러분들 픽스 한 번만 눌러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스무스를 하면 바로 이렇게 부드럽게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알아가야 되는 거는 어떤 모델을 모형을 만들 때 쪼개서 이렇게 나눠서 합치는 그런 모델링 기법도 여러분들이 연구를 해볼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선이 부드럽게 처리가 안 된다라는 거는 그 선이 어떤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그 아까 내부의 면이 있었죠. 그 내부의 면을 만들려면 그 선이 무조건 필요하단 말이죠. 그런 것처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처리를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럴 때는 왜 안 되지 하고 값만 여기 보시면 값을 무조건 올릴 수가 있죠. 이 정도를 올릴 수가 있는데 그 정도를 무조건 올린다기보다는 그 선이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 그 상황도 파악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앞으로 신경을 써서 모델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